해시태그로 떠나는 여행.
제주특별자치도 관광샵 오름샵 캔들어요.
오늘의 관광샵은 진만이에요. 찐!
캔!
남매!
첫 번째 갈 곳은 다랑쉬 오름이고요. 6위입니다.
6이요?
6위.
왜 6이에요? 높아요? 아니면 뭐 때문에? 왜 6이에요?
그렇게 떴지 뭐.
올라갑니다. 두두두두두. 이게 올라오고 간식을 좀 준비했어요.
어, 그래?
귤, 견과류.
와!
자, 분명 제작진분들은 옆에 경치를 볼 거라 생각하는데 우린 계단만 보고 있어 지금.
그러게.
다른 거 볼 건 없어. 좌우란 없어요. 앞밖에 없어. 자, 어우, 날씨 봐라. 날씨 봐라 밖에 할 말이 없어.
I'm queen of the world.
We are the champion, my brother. 안녕하세요. 이제 시작이에요. 선생님, 어디서 오셨어요?
경기도 양평이요.
경기도 양평에서요.
예.
지금 이제 시작이라고요?
우리 외가들이
예.
지금 현위치가 여긴데, 에? 선생님, 거짓말 하면 안 됩니다, 선생님. 의연아! 오고 있죠? 그래. 저희 메인 PD가요, 아이템을 짜고 맨 뒤에 있어요. 뭐, 왜 안 와 하니까 풍경 찍고 있어요, 이러면서.
안녕하세요.
와, 장난 아니다. 나 거의 다 왔어, 나. 잠깐만. 다 온 거 아닌데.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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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올라와 보시니까 어떠세요?
올라와 보니까요, 힘들어요.
대놓고 진짜.
<laughs> 근데 너무 좋아요. 이게 동쪽에 이제 오름들과 봉들을 볼 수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여기가 명당이에요.
올라오는 거는 진짜 1점이야. 근데 경기 보니까 4.5? 완전히 이뻐요.
저는 제주도를 사랑하기 때문에 제주도에 오름이 있지 않습니까? 5점 주겠습니다. <laughs>
올라오시기 굉장히 힘들었죠?
네, 좀 가파랐죠.
제작진이 마련한 퀴즈를 맞추실 경우에 조기 퇴근을 걸고.
네. 오케이, 콜.
5, 4, 땡!
죽음의 동백.
3, 2, 땡!
슬픈 동백꽃 아니에요?
1.
일하러 갑시다. 집만이 지다. 바람처럼 갔다가 이슬처럼 올 순 없잖아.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네, 저희는 새별오름에 왔습니다.
내가 몇 번 여기 왔는데 오름 한 번도 안 올라갔어요.
결국 오늘 올라가네요.
그러게요. 아, 무지 마.
나라라라라라라 난 좋아한다고. 누가 억세인지 내가 억세지. 바이바이. 확실히 새별오름이 다랑쉬 오름보다 경사가 높네.
그러게요. <laughs>
거리는 짧은 것 같은데 장난 아니야 나.
아, 어야.
아, 안녕. 야, 어린 친구들도 이렇게 올라와요. 근데 어린 친구들도 올라왔다 내려가는데 우리 캔드라우는 또 어디 갔어?
아, 지만이 왜 이렇게 말이 아프냐? 어? 좀 기다려야지. 너는 힘든단 말이야. 기다려봐. 기다려봐.
다 왔는데 좀 쉬었다 갈래 했나?
아, 그래, 시작.
그냥 가. 뭘 쉬어. 다 왔는데.
야, 이리 와.
다 왔어.
아, 이리 와. 이 까불 너무 너무 많이 까불어서 한번 때려야 돼.
야, 때려 때려 때려.
어? 이리 와. 때려, 때려, 씨.
다 올랐습니다. 와.
이제 올라오면서 진짜 억새 보고 바다 같이 그냥 슝슝 해가지고 그것만 보니까 그냥 5점 줄 거예요.
누가 평점 감히 평가를 하겠습니까? 제주도 오름 최고 만점이죠 항상 5점.
오름 두 군데 오르시느라고 너무 고생이 많으셨다고 간식.
오케이.
제주의 힘!
상군부리
억센 산 힘!
억센나무?
억센 거다!
땡!
잠깐만요. 억센센지.
다시 한번!
억센센지. 땅지. 간식 갔다 왔어요.
오! 맞다 맞다!
근데 간식 있어요.
에이, 현금 넣어 받을게.
마지막 장소는 제주의 노을이 가장 아름다운 곳입니다.
성산일출봉?
땡!
네, 저희는 드디어 오늘 마지막 오름 도두봉에 왔어요. 아, 근데 막상 올라가 해가 안 떨어지면 우리 계속 거기 있어야 되는 거잖아, 누나.
아, 그래?
오늘 일몰은 5시 40분이래요, 누나. 빨리 올라가야 우리 일몰 볼 수 있거든요.
오케이.
근데 더 신기한 건 뭔지 알아요?
뭐?
여기서 와이파이가 잡혀요.
<laughs>
진짜 와이파이가 잡혀.
계단.
아하, 계단.
아,
어우, 다리가. <laughs> 괜찮아. 아하. 그래도 근데 누나, 새별이랑 다랑쉬에 비해서는 이 경사가 완만하네.
어.
아.
아.
야, 이거 오름을 하루에 세 번.
<laughs> 세 번째는 좀. <laughs> 아니, 계속 말을 하라고.
도대체 뭘 살리라고.
<laughs> 다 잘릴 건데. <laughs> 아이, 20년 전에 내가 잘 올라갈 수 있을 텐데.
어렸을 때 나 운동했었다고 했잖아, 누나.
어.
일요일 아침 새벽에 이런 데를 뛰었었어. 그때는 진짜로 달리기도 하고 토끼띠 있지, 토끼띠.
나는 토끼띠야.
여러분 뒤에 보이시나요?
오, 이쁘다 벌써.
공항이 보여, 공항이. 와, 뒤에 활주로가 보입니다. 설마 저희가 정상인가요? 오늘 마지막 오름 코스 도두봉까지 올라왔어요.
좋아, 좋아. <laughs> 6점.
<laughs> 왜?
<laughs> 짜면서 딱, 다리 아파 생각하는 순간에 도착이야.
올라왔어. 그러니까 도두봉 최고 만점이에요.
얼마나 좋아.
5점.
5점.
짧고 집이랑 가까워요.
맞아요, 맞아.
네, 그렇죠.
맛있는 식당도 가깝고.
바다와 산을 잘 볼 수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오름을 가면서 운동하는 것도 좋은 거예요. 제작진인데 우리가 하도 먹으니까 운동하라고 일부러 오름을 올려보낸 거예요. 그렇죠.
아, 일부러 한 거.
예.
그러게요.
이게 다랑쉬 오름을 출발로 새별오름 그리고 도두봉으로 하루를 마무리하는 게 오늘 정말 유익한 시간이었던 것 같고요. 해시태그로 떠나는 여행!
제주특별자치도 관광샵 오름샵이요.
오늘의 관광샵은 그렇습니다. 진만이에요!
잘 들어요.
찐! 남매!
개남매.
오름 이행시를 짓겠습니다. 얘들아, 오!
Oh my God.
름!
이름누라나!